안녕하십니까. 바디챌린지 트레이닝센터 호랭이 관장님입니다. 지난번 트위스트 런지 해보셨습니까? 이런 광고도 있잖아요. 이게 너무 좋은데 설명할 방법이 없어. 무조건 해보셔야 됩니다. 자, 본론으로 돌아가서 오늘 저희가 해보실 운동은 푸시업 숄더 탭 플랭크입니다. 이 운동의 목적은 상체의 근력과 어깨의 안정성, 코어의 강화까지 함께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동작 시범과 함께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팔굽혀펴기 자세를 준비합니다. 이 동작을 푸시업 플랭크라고도 부릅니다. 팔굽혀펴기 하나, 오른쪽 손을 왼쪽 어깨에 터치합니다. 여기서 2초 정도 정지해 줍니다. 하나, 둘, 바로 오른쪽 어깨 터치. 하나, 둘, 바로. 연속 동작으로 해보시겠습니다. 하나, 올라와서 왼쪽 어깨 터치. 하나, 둘, 바로 오른쪽 어깨. 하나, 둘, 바로. 마지막으로 이 운동을 하실 때 주의할 점은, 팔굽혀펴기를 하실 때는 첫째, 어깨가 손목보다는 조금 앞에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저희가 이런 궤적을 만들 때 조금은 편안하게 움직여 줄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팔이 어깨 너비보다 조금은 더 넓게 있어야 가슴 근육을 많이 활성화시킬 수 있습니다. 셋째, 아래팔은 항상 지면에 수직이어야 됩니다. 천천히 내려옵니다. 쭉. 자세한 내용은 링크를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숄더 탭을 하실 때는 첫째, 숄더 탭을 해보겠습니다. 이때 몸통의 회전이 일어나면 안 됩니다. 둘째, 지지하는 날개뼈가 이런 식으로 밀어져 있어야 되지 이런 식으로 안쪽으로 꺼지면 안 됩니다. 이런 식으로 되면 어깨 자체의 안정성을 제대로 잡아줄 수가 없다라는 거 다시 한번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